상생 payback 결제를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매장에서 결제하실 때 미리 말씀해주세요. 현대 차량의 대표 패밀리카 바로 스타리아 차량이죠. 2022년 후반부터 출시되어 패밀리카로 혹은 영업용으로 많은 고객님들께서 선택한 차량인데요. RV SUV 차량의 특성상 사이드 스텝이 꼭 필요하실 거예요. 오늘 보여드릴 스타리아 차량의 사이드 스텝은 사이드 스텝의 명가, 바로 오토그랜드 LED 사이드 스텝입니다. 고품질의 생산을 기반으로 순정용품과 동일한 품질로 생산되는 상품으로 안정성을 모두 확보한 100% 국내산 제품으로 생산되었습니다. 견고한 통 알루미늄 브라켓을 사용하여 내구성이 견고하고 완벽한 일체감이 연출되어 드레스업 효과가 있습니다. LED 사이드 스텝 장착 후 자동차 검사에 문제없는지에 대한 문의가 종종 있는데요. 사이드 스텝은 합법화 승인된 상품으로 장착하셔도 무관하세요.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구매하시는 모든 상품은 사용 전 제품 검수를 꼭 확인하시고 사용하셔야 하며 대원지프랜드에서는 사이드 스텝, 에어댐 등 이주식 리프트를 사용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AG LED 사이드 스텝은 차량 색상과 상관없이 장착이 가능하고 약 12mm 사이즈의 폭 넓은 발판 사이즈로 승하차 하시기에 편리합니다. 사이드 스텝의 필요성 여부가 궁금하신 고객님들께서는 사이드 스텝 장착 전후를 비교해보시면 RV SUV 차량에 왜 사이드 스텝이 필요한지 한눈에 확인이 되실 거예요. 스타리아 사이드 스텝에는 차량 색상과 동일하게 장착되는 세원 제뉴인 사이드 스텝과 차량 색상과 상관없이 장착이 가능한 메이튼 사이드 스텝도 많은 고객님들께서 장착을 하시고 계세요. 스타리아 차량은 영업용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차량으로 차량 지붕 위에 고정하여 사용하는 스템 캐리어는 스테인레스 제품으로 사다리와 함께 많이 장착하시고 계세요. 믿음과 신뢰의 기업 대원지프랜드에는 다양한 RV SUV 차량 용품을 판매와 장착을 진행 중이며 당일 예약 즉시 장착이 가능합니다. 대원지프랜드 하면 루프 박스 빠질 수 없죠. 카니발 차량의 랜드마스타 슈퍼 디럭스 신형 루프 박스, 에어로다스 루프 박스와 타스만 차량의 hardtop까지 모두 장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은 미끄럼 방지, 문콕 방지, 측면 추돌 시 차체 보호 역할과 노약자와 어린이, 그리고 짧은 치마를 입은 여성분들의 편리한 승하차를 도와주는 RV SUV 차량의 필수품입니다. 겨울철 금방 어두워지는 계절인 만큼 오토그랜드 LED 사이드 스텝으로 야간 승하차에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 사이드 스텝은 전국 총판 대원지프랜드에서 장착을 진행하세요.